저희 섀도우가 사실 원래 저희가 오픈 베타 할 때 계획상에는 바로 준비를 시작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예, 타이밍이 맞았는데요. 사실 오픈 베타 할 때 저희가 배틀존 기반으로 예, 저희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컨셉으로 게임을 모든 거를 제작을 해놨었는데, 그때 딱 오픈 베타 딱 했을 때 유저분들이 딱 들어와서 며칠 동안의 그 반응이 어디서 사냥을 합니까? 라는 질문들이 너무 많았어요. 사냥을 도대체 어디서 합니까? 왜냐면 저희가 배틀존 중심으로 거의 이제 엠오에 가깝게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런 알피지가 없었기 때문에 예, 다들 그런 질문들을 하셔서 그때 저희 이제 그 개발 총괄과 그다음에 임원분들과 함께 결정을 했던 게, 아, 안 되겠다. 필드를 넣자. 예, 다시 엠엠오스럽게 가자. 너무 모른다. 큰일 났다. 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한 삼 개월 만에 필드를 제작을 해서 예, 만들어 넣었거든요. 넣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넣으니까 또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는 다 적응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반응은 또 필드는 왜 넣냐? <laughs> 네, 필드는 왜 넣냐? 라는 반응이 예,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삼 개월 만에 뚝딱뚝딱 만들어서 넣어서 거기에 대한 컨텐츠가 사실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몬스터만 이렇게 뛰어다니고 몬스터만 사냥하고 정도로 이제 거의 끝났던 분위기여서 그쪽에 대한 보강 작업, 예, 그러니까 배틀존과 필드 이 두 가지가 이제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컨텐츠들이나 시스템적인 보완 뭐 그런 것들을 채워 넣느라고 사실 좀 많이 늦어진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처음에 저희가 큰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내는 것까지는 성공했는데 사실 좀 예, 그런 잘못된 부분을 그 부분을 예, 그 부분을 뭔가 좀 더 이렇게 완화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튜토리얼을 좀 되게 이렇게 좀 만들어서 뭔가 아 여기서 배틀존에 들어가서 하는 방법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이 선행돼서 좀 작업이 많이 된 다음에 공개가 됐으면 예, 좀 성공을 했을 텐데 국내에서도 그런 작업 없이 그냥 나갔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많죠. 앞서 갔음에도 뭔가 그 앞서간 거에 대한 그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할까를 모색을 하고 그 부분이 완성된 다음에 저희가 했어야 되는데 조금 성급한 면이 있지 않았나. 예, 점점 변화했고요. 그게 이천팔, 아니, 저 이천팔 년이란다. 이천, 저희가 이천육 년에 오비티를 했으니까 상용화도 이천육 년에 했고, 그래서 이천육 년 당시에 저희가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접속을 하셔서 가장 많이 플레이 해보셨을 때의 썬과 지금 이천구 년 이월인데 이천구 년 이월의 썬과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정말 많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삼월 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좀 국내 유저들이 지금 많이 떠나서 많이 좀 안 계세요. 근데 그 부분이 그쵸, 오래되고, 그러니까 이 섀도우도 그렇고 좀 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접근을 좀 느리게 하다 보니까 예, 점차 점차 이제 유저분들이 많이 이탈을 하셨는데, 어, 지금 그래서 이제 국내 시장, 국내 시장에 대해서는 저희가 삼월경에 또 대규모 패치와 함께 마케팅도 좀 크게 진행을 해서 신규 유저분들을 예, 유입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그 묘지밀대라는 것도 있었고 되게 좀 빨리 크는 게 사실 문제였습니다. 필드, 특히 필드를 통해서 그거를 이제 레벨 구간에 따라서 좀, 그러니까 지원은 하되 지원을 끄는 건 아니고요. 지원은 하되 좀 어느 정도 적정 수준에 예, 맞게끔 저희가 조절을 한번 했었습니다. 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상용화한 지 이 년이 넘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데이터 분석이나 아니면 유저분들의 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 많이 좀 들어봤는데, 저희가 다른 게임에 비해서 그 유저분들이 이탈하는, 네, 이탈률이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인을 좀 분석을 많이 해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섀도우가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도 사실 필드와 배틀존에 대한 연계성, 그 다음에 컨텐츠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한 부분, 그 다음에 뭐 안정성이나 완성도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는데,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얼마 전에 작년에 이제 느꼈던 거지만 모든 컨텐츠가 이제 많아지긴 했어요. 양적으로 정말 없는 수준이 아닌데 어느 게임에 비해서도 많은데, 컨텐츠가 많음에 비해서 유저분들이 각 컨텐츠들을 모두 즐기느냐, 쉽게 말하면 편식을 할 수밖에 없었다.
유저분들이 편식을 한 게 아니라 저희가 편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리뉴얼을 많이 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섀도우 패치와 함께 저희가 밸런스 수정 작업, 캐릭터에 대한 밸런스 수정 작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몇 단계에 걸쳐서 진행을 하고 할 예정인데 일단 일 차적으로 이번에 섀도우 패치와 함께 진행을 했고요. 대신에 저희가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오랫동안 저희가 라이브에서 예, 서비스를 해왔기 때문에 대규모의 밸런스 패치는 사실 위험 부담이 많거든요. 지금까지 사실 못 해왔거든요. 못 해왔지만 앞으로 저희가 이제 엠엠오알피지의 꽃은 또 이제 공성 아닙니까? 그래서 공성을 집어넣기 위해서라도 캐릭터 밸런스, 지금은 사실 발키리 위주의 예, 플레이가 많이 독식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공성을 했는데 발키리만 <laughs> 막 뛰어다니고 발키리만 하면 그거는 저희가 원하는 플레이 방식도 아니고 또 유저분들이 원하는 플레이 방식도 분명 아닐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일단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라도 밸런스는 수정을 해야겠다라는 예, 의지를 갖게 됐고요. 그게 이제까지 못했던 건 아까 말씀하셨던 부분처럼 이제까지 유저분들이 키워오신 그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하고 피땀 흘려서 또한 저희가 상용하기 때문에 또 돈을 들여서 예, 키웠다는 걸 저희가 알기 때문에 쉽게 정말 결정하기가 어려웠는데 그래도 이제는 안 하면 안 되겠다. 예, 이거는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최종 결정을 내려서요. 그래서 얼마 전에 길드 간담회를 통해서도 길드장분들에게도 저희가 좀 예, 이러, 이러해서 좀 캐릭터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예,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길드장분들은 좀 또 이제 더 그래도 참 감사하게도 저희를 더 기다려주시고 지금까지 해주셨는데도 그런 것도 감수하겠다. 대신에 재밌게만 만들어 다오 예, 라고 예, 말씀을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모토를 정했어요. 공구 년부터는 모토를 정했는데 뭐였냐면 고객들과 함께 만드는 썬, 예, 그게 되고 싶어서 그렇게 가자라고 해서 이번에 이제 고객 간담회부터 시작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전까지는 사실 뭐 게시판이나 아니면은 운영팀 분들이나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고객님들의 저희가 의견을 받아서 그걸 반영을 했지만 이제는 저희가 직접 예, 고객님들의 의견을 직접 개발실에서 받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홈페이지에 보면 새로운 메뉴가 추가가 됐어요. 그 길드장분들이 직접 개발자들과 함께 얘기하고 토론할 수 있는 게시판이 추가가 돼서 지금 그 길드장분들한테 신청을 받고 있고요. 그게 완성되면 바로 그 채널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의견도 여쭤보고 그 다음에 건의사항이나 개선사항 그런 것도 내용도 들어서 적극적으로 수렴을 해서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